저희, 저희 두 사람은 부부가 되는 이 자리에서 다음과 같이 약속합니다. 친구들과 노는 것을 좋아하는 제가 은재를 위해 술을 줄이고 친구들과의 모임이든 회식이든 무조건 10시까지 귀가하겠습니다. 친구들아 미안하다. 앞으로 날 찾지 말아라. 친구들과 노는 것을 좋아하는 선호를 위해 제가 선호의 제일 친한 친구가 되겠습니다. 선호야 앞으로 나랑 평생 놀자. 은재가 잠들 때까지 팔 베개를 해주고 등을 토닥여 주겠습니다. 선호에게 안겨 빨리 잠들겠습니다. 제가 빨리 잠들어야 선호가 혼자 유튜브 타임을 가질 수 있거든요. 은재가 화가 났을 땐 이유를 모르겠어도 일단 미안하다고 사과하겠습니다. 선호의 배려심에 고마움을 가지고 한 번에 화를 풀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생에도 은재가 저라는 남자를 선택할 수 있도록, 다음 생에도 선호가 저라는 여자를 선택할 수 있도록, 늘 서로를 배려하고 존중해주며 누구보다 행복한 부부가 되겠습니다. 함께한 날보다 앞으로 함께할 날이 더 많기에 지금보다 앞으로 더 서로를 사랑하겠습니다. 지금, 지금 이, 이 마음 그대로, 그대로 영원히, 영원히 함께 함께할 할 것을 여러분 앞에서 소약합니다. 2024년, 2024년 3월, 3월 3일, 3일, 신랑 윤선호, 신부 이은재. Trying to win your heart, trying to get to where you are. And I would live a million lonely lifetimes if I knew I could get back to you. Yeah, I just wanna get back to you. May it take some time. Don't wanna find no one but you in my arms if it's a test, I'm doing my best, but if want to get back to